하이닥 전문가들의 건강 의학 지식을 전해드리는 황수경의 건강 칼럼입니다. 모발 이식 수술의 종류와 특성에 대한 가정의학과 전문의 고용욱 원장의 칼럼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탈모증으로 진단받은 환자 수는 이십삼만여 명. 잠재된 환자를 포함하면 탈모 인구가 최대 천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관련 정책이 나올 정도로 탈모는 이제 성별과 연령을 넘어서는 문제가 된 듯합니다. 탈모 환자라면 한 번쯤 고민하는 것이 바로 모발 이식 수술입니다. 모발 이식은 크게 절개와 비절개 방식으로 구분하는데요. 절개 모발 이식의 경우 건강한 모발 부위, 대개는 두피 뒤쪽 부위에서 피부 조각을 채취하고요. 그것을 두피의 빈 곳으로 이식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식된 모발이 정상적으로 자리 잡으면 계속해서 유지되는 모발이 되는 것이죠. 절개 후 흉터 때문에 시술을 고민하기도 하는데요. 뒷머리에 남은 선 형태의 흉터는 대부분 머리로 쉽게 가려지고요. 최근에는 흉터 위로 머리카락이 자랄 수 있게 하는 무흉터 봉합법을 통해서 흉터를 더 자연스럽게 감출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일부 케이스에서는 흉터가 넓어지거나 공여 부위 주변 모발이 손상돼서 흉터가 생기기도 합니다. 절개 모발 이식과 대조되는 것이 비절개 모발 이식입니다. 두피에서 한 개에서 네 개까지 모발 그룹을 개별적으로 추출하는 방식인데요. 이식한 부위의 모발이 원래 자라던 모발의 패턴과 유사해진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두피에 눈에 띄는 흉터가 거의 또는 전혀 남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이죠. 절개와 비절개는 회복 기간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비절개 모발 이식의 경우 출혈이 최소화되고 보통 칠 일 이내에 거의 회복되는 양상을 보이는 반면 절개는 두피 전체를 절제하기 때문에 흉터 치유까지 몇 주가 걸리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모낭을 다량 이식해야 한다면 절개법이 좋은데요. 절개할 때에는 이천에서 삼천 모낭을 이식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비절개 방식으로는 이천 모낭 이상을 이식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비절개 방식은 절개법에 비해서 시술 비용이 최대 두 배 정도 비싼 편인데요. 진료를 통해서 모발 상태를 꼼꼼히 파악하고 본인 상황에 적합한 시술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대부분의 경우 시술 후 육 개월에서 구 개월이 지나면 이식된 모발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새로 자라는 것이 관찰되는데요. 시술 과정에서 출혈, 감염, 모낭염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지만 항생제나 찜질 치료로 완화해 주시면 되고요. 쇼크 손실, 즉 모발이 새로 자란 부위에서 원래 있던 모발의 일부가 갑자기 손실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절개 방식과 흉터 부담이 덜한 비절개 방식, 전문의 상담을 통해서 현재 나에게 적합한 시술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칼럼의 고용욱 원장, 내레이션의 황수경이었습니다.